얘들아, 유형 이 번에 거기다가 밑줄 좀 쳐줄게. 연속하는 세 자연수. 자, 연속하는 세 자연수는 우리가 이렇게 쓸 수도 있어. x, x 플러스 일, x 플러스 이라고 쓸 수 있는데, 이거 말고도 정말 많이 쓰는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가운데 있는 놈을 x로 잡고 x보다 하나가 적다, x보다 하나 더 크다 이렇게 쓰는 게 있어요. 그래서 지금 요걸 좀 더 추천을 드리는 바야. 거기는 지금 다 나와 있거든. 아, 뭐 지금 세수를 x 마이너스 일, x, x 플러스 일로 둔다. 근데 단 주의할 점이 있어. 거기다 좀 써봐. 주의라고 하는 거는 뭐냐면 어쨌든 이 문제에서 요구하는 문제의 형태는 뭐냐면 가장 큰 수냐 아니면 가장 작은 수냐 아니면 가운데 있는 수냐를 물어보는 건데, 우리가 가장 큰 수는 x 플러스 일이고 가장 작은 수는 x 마이너스 일이고 가운데 있는 수는 x란 말이야. 근데 우리가 얘를 풀게 되면 x 값이 얼마다, x 값, x 값 기준으로, 기준으로 나온단 말이야. x 값이 기준으로 나와. 그러면 우리는 그 다음에 골라줘야 되는 거야. 무슨 말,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돼. x, x가 삼보다 작거나 같아. 그러면 가장 큰 수는 뭐보다, 뭐보다 크거나 같을까요? 가장 큰 수는?
사.
사보다 크거나 자, 아니, 사보다 작거나 같겠죠. 오케이? 그런 식으로 좀 바꿔줘야 되는 거야. 알겠니? 그러니까 너희가 그런 것만 좀 기준을 잡아, 얘는 x라고 하는 것을 기준으로 잡았기 때문에 우리가 문제에서 요구하는 답으로 변경시켜줘야 돼. x가 답이 아니야. 알겠어? x가 답이 아니라 가장 큰 수 또는 가장 작은 수 아니면 가운데 수 이렇게 얘기하, 얘기가 나오기 때문에 뭔지 모르겠으니까 나중에 답을 변경시켜줘야 돼. 알겠지? 요걸 좀 주의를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연속한 세 짝수. 자, 얘들아 이것도 마찬가지거든. 자, 가운데를 x라고 두면 그 다음 큰 짝수는 몇 개가 더 클까요?
x 플러스 이가 되겠죠. 왜? 하나가 크면 얘가 짝수인데 하나가 크면 홀수겠고 하나가 더 크면 그 다음은 짝수가 되는 거잖아. 그럼 마찬가지야. x 마이너스 이도 x보다 작은 짝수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된다는 뜻이야. 자, 근데 이거는 짝수 입장에서도 되지만 홀수 입장에서도 된다. 얘가 홀수면은 두 개 크면 홀수고 두 개 작으면 홀수잖아. 자, 그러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요렇게 두는 게 정석적인데 요렇게 두는 게 문제 활용도는 높은데 얘도 마찬가지로 주의는 기준이 x다. x가 기준이 되더라. 가운데 있는 놈이 기준이 돼서 얘도 문제를 바꿔줘야 돼요. 답은 변경시켜준다. 자, 그러면 하나 문제를 좀 볼게, 얘들아. 자, 뭘 볼 거냐면 오백사십팔 번 잠깐 볼게요. 오백사십팔 번. 자, 오백사십팔 번에 어떻게 문제가 나왔냐면 연속하는 세 짝수의 합이 연속하는 세 짝수의 합이 칠십이보다 작다. 자, 세 짝수, 짝수 중에서 가장 큰 수를 x라고 할 때 x값이 될 수 있는 가장 큰 정, 가장 큰 수는, 자, 거기다가 밑줄. 가장 큰 수를 x라고 한다. 자, 가장 큰 수를 내가 x라고 설정을 해야 된대. 자, 그런데 있잖아. 쌤이 이렇게 두라고 했잖아. 자, 그러면 풀이 방법은 두 가지가 될 건데, 일단 이 수를 가장 큰 수라는 것만 너희가 생각을 하고, 첫 번째, 아, 세 연속하는 세 짝수를 x, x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이라고 그냥 하는 거야. 이거 쌩 까고, 문제에서 요구하는 그 x값이라고 하는 것을 쌩 까고, 일단 작고 크고 작고 중간 큰 것을 우리가 이렇게 둔다. 그럼 얘가 봐봐, 칠십이보다 작다고 했잖아. 그럼 이렇게 뒀을 때 이점이 뭐냐면 얘가 다 사라져요. 그래서 삼 엑스라고 하는 게 칠십이보다 작다 이렇게 되는 거거든. 자, 그러면 봐봐. x라고 하는 것은 x라고 하는 것은 삼으로 나눴더니 삼, 이, 육, 삼, 사, 십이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치? 맞지? 맞아? 자, 그럼 봐봐. 얘가 답이 아니지. 어, 쌤 x라고 했잖아요. x잖아요. 그게 아니라 연속하는 세 짝수를 내가 이렇게 뒀을 때 가장 큰 수는 x 플러스 이잖아.
그러니까 우리는 얘를 x 플러스 이라고 두고 이십육이구나. 아, 오케이. 이십육보다 작구나. 가장 큰 수는. 그러면 x값이 될 수 있는 가장 큰 수는 이라고 했을 때 x값이 될 수 있는 가장 큰 수는 이십육보다 작은 수가 되는 거죠. 얘가 큰 수가 되는 거니까. 그래서 그 답은 이십육은 될 수 없다는 뜻이어서 답은 오 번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근데 두 번째 풀이 방법이야. 문제 그대로 받아들이는 방법. 그대로 받아들이는 방법. 자, 그럼 봐봐. 생각해봐, 얘들아. 가장 큰 수를 x라고 잡았을 때 그것보다 작은 짝수, 짝수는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되겠고요. 그것보다 더 작은 짝수는 엑스 마이너스 사가 되겠지. 그래서 이렇게 더했을 때 칠십이보다 작다가 되는 건데, 그럼 마찬가지로 삼 엑스에다가 마이너스 육이 되고 걔가 칠십이 이렇게 되죠. 자, 근데 여기서의 x값은 말 그대로 큰 수란 말이야. 여기서는 내가 x를 가운데 수라고 잡은 거고. 자, 그러면 얘는 x값이 답이고 얘는 x값이 답이 아니었겠죠. 고, 그런 기준이다. 그럼 얘가 삼 엑스라고 하는 것은 칠십팔이 될 거고 x라고 하는 것은 이십육 바로 나오죠. 자, 문제 풀이하는 방법은 총 두 가지입니다. 나는 가장 큰 수를 x라고는 했지만 그래도 그냥 연속하는 세 짝수를 가운데를 x로 둔다. 왜? 그러면 그거에 대한 이점은 뭐야? 그냥 연속한 세 짝수를 더하면 삼 엑스가 돼. 왜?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가 없어질 거니까. 합하면. 자, 마찬가지로 이 문제에서의 이점은 바로 그 x값이 답이 된 거고 얘는 이점은 다 더했을 때 삼 엑스라고 간단하게 나오는 것 뿐이죠. 그래서 너희가 이 두 개가 어차피 같은 문제를 얘기를 하는 거지만 x의, x를 의미하는 게 서로 다르다. 얘는 큰 수고 얘는 중간 수죠. 그래서 x 플러스 이라고 내가 설정을 다시 해줘서 문제를 풀어야 되는 거고, 얘는 그냥 그 x값이 그냥 바로 답이 되는 거야. 오케이? 자, 유형 이 번의 문제는 그런 문제가 되는 거고, 자, 계속해서 문제 좀 풀어볼게요, 얘들아. 자, 웬만하면 각 유형별로 제가 한 문제씩은 풀어드리려고 하니까 좀 보도록 할게요. 자, 평균에 대한 문제가 또 나왔어. 평균에 대한 문제. 얘들아, 오백오십일 번 별 다섯 개. 평균에 대한 문제인데 오백오십일 번. 이거 굉장히 어려워요. 너희가 이제 학교에서 문제가 이렇게 나오면은 조금 너희가 생각을 좀 해볼 필요가 있는 거지. 자, 다섯 번에 걸쳐서 과학시험, 과학시험에서 수영이가 네, 사 회까지 평균이 팔십육 점이다. 자, 얘들아, 거기다가 일단 쓸 건데 맨 위에다 써봐. 평균에 대한 문제에서 너희가 좀 받아들여야 될 게 있어. 평균이 앞으로 나오면 중학교 이 학년 이상부터는 평균이 나오면 뭘 항상 염두를 해야 되냐면 총합은 일정하다야. 자, 초등학생들한테 평균이 뭐냐고 얘기를 하면, 아, 쌤, 저, 어, 다 더해서 더한 거의 수만큼 나누는 거요 라고 한단 말이야, 초등학생들은. 그리고 중학교 일 학년들은. 근데 이제 중학교 이 학년, 삼 학년 그 이상이 올라가면은 평균이라는 것에 대한 인식이 총합이 일정하다로 바뀌어. 자, 무슨 말이냐면 이런 거야. 팔십 점, 팔십 점, 팔십 점. 얘 평균 얼마예요? 팔십 점이죠? 맞지? 자, 얘는 십 점 줄이고 얘는 그대로, 얘는 십 점 더 늘렸어. 자, 이거의 평균은 얼마야?
팔십,
네, 팔십 점이에요. 자, 얘 이십 점 줄이고 얘 그대로, 얘 이십 점 늘렸어. 자, 이거의 평균은 얼마야?
팔십.
팔십이죠. 자, 무슨 말이냐면 평균이라고 하는 것은 다 똑같은 상황이, 자, 팔십, 팔십, 팔십 같은 평균을 갖고 있지만 상황이 되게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 거야. 오케이? 자, 칠십구 점, 팔십 점, 팔십일 점 역시도 팔십 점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되게 여러 가지 상황이 있지만 얘네들이 다 얘기를 하고 있는 게 뭐냐면 합하면 이백사십 점이 된다는 뜻이야. 서로 다 다른 얘기를 하고 있지만 불변은 뭐다? 다 합하면 이백사십 점이 되는 거야. 오케이? 그러니까 우리는 뭐다? 총합이라고 하는 게 무조건 일정하다고 생각을 해줘야 돼. 평균이라고 하는 것은. 자, 그러면 이 문제를 한번 볼까요? 자, 원래 다섯 번의 시험을 보는데 네 번까지의 평균이, 네 번까지의 평균이 팔십육 점이었고 오 회까지의 시험 점수가 얘까지 더해서 얘를 x라고 잡아야겠죠. 그러면 얘까지 더해서 우리는 평균을 뭘로 만들고 싶냐면 팔십칠 점 이상이 되고 싶어. 자, 얘들아, 하나 물어볼게. 지금 이 문제가 몇 점, 몇 점, 몇 점, 몇 점인지 아니? 알아, 몰라? 몰라.
몰라요.
모르는데 평균 팔십육 점이래. 자, 봐봐. 내가 이런 상황, 이런 상황, 이런 상황, 이런 상황인지 모르는데 평균이 팔십 점이 나왔다는 뜻은 세 과목을 합쳐서 팔십 점 나왔다는 뜻은 합하면 이백사십 점이라는 걸로 통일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뭐냐면 네 번의 시험이 팔십육 점이라는 평균이 나왔다는 뜻은 일, 이건 좀 먼저 이렇게 좀 해줄게. A, B, C, D라고 했어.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를 우리가 사로 나누면 평균 팔십육 점이 나왔다는 뜻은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라고 하는 것은 팔십육 곱하기 사가 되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얘가 뭐다? A 값, B 값, C 값, D 값은 잘 모르겠지만 다 더하면 팔십육 곱하기 사라고 하는 총합은 일정하다라는 뜻이야. 오케이? 자, 그러니까 우리는 뭐다? 지금부터 이런 문제들을 보면 아, 평균 팔십육 점, 네 번의 시험의 평균 팔십육 점이라는 소리는 합은 팔십육 플러스 팔십육 곱하기 사라고 하는 총합이 되겠고, 난 거기다가 뭘 더해? 마지막 오 회차 시험 x를 더하고 뭘로 나눠? 오로 나눠버리면 팔십칠 점이라고 하는 것보다는 이상, 이상이 되겠더라. 이런 식이 나와요. 자, 다시 얘들아, 이게 왜 나왔어? 네 번의 시험을 각각 점수를 다 모르는 상황인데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를, D라고 했을 때 그 합은 팔십육 곱하기 사가 되는 거야. 오케이? 이만큼까지는 팔십육 곱하기 사가 된다. 근데 마지막 시험 X까지 더 더해서 얘가 총합이 되는 거죠. 다섯 개의 총합이 되는 거야. 그래서 그러니까 우리는 다섯 개로 나눈다. 오로 나눈다. 자, 그럼 이제 문제 풀게요, 얘들아. 그냥 뭐 간단하네. 다 양면을 오로 곱하시면은 팔십육 곱하기 사 더하기 X는 팔십칠 곱하기 오가 되겠더라. 해서 너희가 이제 풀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왜? X값 나왔고 얘 계산하면은 얼마냐? 삼십오, 오, 팔, 사십, 삼, 육, 사, 이십사, 사, 팔, 삼십일. 자, 삼백사십오에서 삼백사십, 아, 사백삼십오에서 삼백사십사 빼, 빼니까 일, 구, 구십일 점 이렇게.
그래서 답은 구십일 점 이사입니다. 자, 이 문제는 좀 많이 중요합니다, 중요합니다, 얘들아. 다시 한번 얘기할게. 우리가 평균이라고 하는 것은 초등학생들은 그냥 우리 뭐 다섯 개를 다 더해서 오로 나누는 거야, 뭐 여섯 개 나눠, 여섯 개 다 더해서 육으로 나누는 거예요 라고 하, 하지만 이제 우리가 중학교 이 학년, 중학교 삼 학년이 되면은 평균이라고 하는 것의 인식이 뭐다? 굉장히 여러 가지 상황이 있을 수 있지만 걔네들이 다 뭘 얘기를 하고 있냐면 세 과목을 더해, 세 과목을 더해서 평균이 팔십이라는 소리는 세 과목을 다 더한 값은 이백사십 점으로 동일할 거다. 총합은 일정하다. 오케이? 지금부터 너희 인식을 바꿔야 돼. 너희가 만년 초등학생이 아니고 이제 중학생 일 학년이 아닌 거야. 중학생 이 학년이 되고 삼 학년이 됐을 때는 평균이라고 하는 것은 총합은 일정하다. 자, 넘어갈게요. 자, 가격 개수에 대한 문제는 너희가 괜찮을 것 같고, 가격 개수에 대한 문제 뭐 상관없을 것 같고요. 추가 요금 얘도 그냥 뭐, 아, 요거는 좀 보자. 오백육십 번 별 세 개. 오백육십 번 별 세 개. 학교 시험에서도 바이트 같은 문제는 많이 나오거든. 이게 생소해서 그래. 자, 오백육십 번인데, 자, 추가 요금이라고 하는 추가가 되는 어떤 것에 대한 문제를 좀 볼 건데, 오백육십 번 너희가 있잖아, 봐봐. 어, 기존에 그냥 뭐 숫자 가지고 하는 거랑, 뭐 기존에 뭐 돈 가지고 하는 거랑, 뭐 기존에 뭐, 뭐 점수 가지고 하는 거는 너희가 익숙한 단위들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쉽게, 쉽게 생각하고 이제 아, 내가 뭐, 뭐 내 경험상으로 뭐 이렇게 뭐 받아들여도 된단 말이야. 근데 있잖아, 이런, 이런 오백육십 번 같이 데이터라는 말이 나오고, 뭐 메가바이트라는 게 나오고, 뭐 기가바이트, 뭐 또는 킬로바이트, 뭐 비트라는 게 나온다고 했을 때 너희가 굉장히 어려움을 겪어. 자, 일단은 봐봐. 너희가 그런 문제를 봐봐. 몇, 몇 줄짜리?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줄. 여섯 줄짜리 문제를 너희가 학교 시험에서 푼다고 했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문제를 분석하는 거예요.
분석하는 게 첫 번째야. 문제를 주구장창 읽을 필요가 없어. 한 번 읽고 분석 딱 끝내고 문제를 바로 적용시켜야 돼. 문제는 뭐 몇 번, 몇 번 읽는 거야. 자, 분석이라는 것은 문제를 간소화시킨 겁니다. 문제 읽어볼게요. 기본 요금이 이만 팔천 원이고, 어, 이만 팔천 원짜리 기본 요금이라고 하는 어떤 휴대폰 요금제에 가입을 하면 이백오십 메가바이트의 메가바이트는 무료로, 무료로 사용할 수 있고, 자, 이백오십 메가바이트 초과를 하면 그때는 일 메가바이트당 오십 원의 추가 요금이 발생한대. 자, 마찬가지로 이 요금제에 가입했을 때 요금이 사만 원 이하가 되도록 하려면 데이터를 최대한 몇 메가바이트를 사용할 수 있는지 구하세요. 자, 사만 원이야. 자, 얘들아, 지금 내가 쓴 거가 그냥 끝난 거거든? 자, 얘는 뭐 원, 기본 요금. 자, 일단 이백오십 메가바이트라는 것은 기본으로 주어지고, 나는 이백오십보다 더 증가하게 사용을 하면 일 메가바이트당 오십 원씩 추가 요금이 생긴대. 자, 얘들아, 한번 보자. 나는 문제가 X 메가바이트를 쓰느냐가 문제 핵심이야. 몇 메가바이트까지 써야지만 우리가 사만 원 이하가 될 수 있냐. 자, 그럼 써볼까요, 얘들아? 자, 기본 요금에 대한 게 있으니까 이만 팔천 원 쓸게요. 플러스. 자, 근데 하나 물어볼게. 오십 엑스, 오십이라고 하는 게 계속 중, 일 메가바이트 증가할 때마다 오십이 계속 증가를 할 건데 물어볼 거야, 얘들아. 이 이만 팔천 원 안에는 이백오십 메가바이트는 써도 되는 거야. 무슨 말이냐면 일 메가바이트를 쓰더라도 이만 팔천 원 내야 돼. 내가 데이터를 한, 하나도 안 쓰더라도 이만 팔천 원 내야 돼. 왜? 기본 요금이니까. 자, 이백오십 메가바이트만 쓰더라도 이백, 이만 팔천 원 써야 돼. 자, 그러니까 문제는 뭐다? 이백오십육, 아, 이백오십일 메가바이트를 쓰게 됐을 때부터 이제 요금이 계산되는 거야. 추가가 발생하는 거야. 자, 그럼 봐봐. X 메가바이트야. 근데 X 중에서 이백오십 메가바이트는 무료. 자, 그러면 나머지는 얼마가 될까요? X에서 이백오십 메가바이트는 유료가 되겠죠. 이해돼? 만약에 내가 이백오십일이야. 그러면 내가 얼만큼만 더 추가되면 돼? 일 메가바이트만 추가되면 되잖아. 그래서 이백오십일에서 이백오십을 빼면 일 메가, 일 메가바이트라는 추가 요금이 생기는 거잖아. 그러니까 X에서 이백오십을 빼면 된다고. 여기에 들어갈 값은 이 X라고 하는, X라고 하는 거를 썼는데 이백오십만큼은 무료다. 얘가 무료기 때문에 요 값이 내가 추가가 되는 거죠. 자, 걔가 지금 뭐다? 어, 사만 원 이하가 되도록 한다. 문제는 이렇게 됩니다. 문제의 식은 이렇게 돼요. 자, 다시 이만 팔천 원이라고 하는 기본 요금 안에는 이백오십까지는 써도 허-, 허용된다고 했어. 그러니까 이백오십까지는 내가 여기서 다 기본 요금이 계산됐고, 이백오십보다 초과가 되는, 즉 X에서 이백오십만큼은 무료니까 무료를 빼면은 유료가 남겠죠. 내가 추가로 더 쓴 요금이 발생된다. 그게 오십만큼 추가 비용이 발생된다. 자, 양변에 뭐 계산을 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제가 여러분한테 계산을 넘길게요. 식만 쓰고 넘기겠습니다. 자, 넘어갈게요. 자, 예금액은 제가 중요하다고 했죠. 자, 예금액은 여러분들이 풀어보시면 되겠고, 자, 얘들아, 오백육십일 번 있잖아. 별 다섯 개짜리입니다. 별 다섯 개짜리야. 이거 학교 시험에서도 많이 나와요. 메가바이트랑 증명사진을 뽑는다는 뭐 뉘앙스 자체는 학교에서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학교 시험에서 많이 나오기 때문에, 자, 그렇게 좀 써주시고요. 자, 그러면 지금 얘들아, 지금 숙제가 어, 굉장히 적어지는데 뭐 그냥 적게 하자. 어차피 우리가 다음 주에 어, 학원에서 볼 수 있을 것 같거든, 내 예상은. 근데 내가 정확한 거는 내가 그 우리 카톡방 있잖아, 그쪽으로 내가 넘겨줄게요. 알겠죠? 자, 그래서 숙제는 어디까지 하는 거냐면 유형 칠 번까지 하세요. 유형 칠 번이 몇 번까지냐면 오백육십사 번까지. 문제수가 되게 적어 얘들아, 이번에 최초로. 아, 더 낼까 그냥?
네, 더 낼까요?
네.
아, 유나야.
아니요, 아니요.
유나야, 그, 그 있잖아, 그, 아, 야, 야, 현주야. 숙제를 하려면 어때야 돼?
네. 책을 갖고 와야겠죠.
어!
으유.
난 밥만 먹고 가겠습니다.
어, 야, 무조건, 무조건 와야 돼.
뭐야?
너 안 오면 진짜, 진짜, 어?
화요일에 두 시간 남겨요.
어, 화요일날 무조건 남길 거야. 아니야. 화, 화요일도 남기고, 일요일도 보충하고, 할게.
야, 무자식 보충 릴레이네. 축하해라.
알지, 현주야? 오늘 안 오면이야. 오늘 오면은 없어. 그리고 오늘 내가 이거 영상 지금 녹화 중이거든.
나도 축하하겠네.
녹화 중인데 이거 책 받자마자 다시 봐야 돼, 영상. 안 보면 보충.